한국에서는 지금 그 연예인들의 마약 문제가 일본은 이러한 부분이 상당히 관대하다. 대마는 몸에 해로운 것이 아니다. 법이 없는 거예요. 밀매인한테 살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대학교에 가면 많이 얻을 수가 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사카 유지 티비입니다. 오늘은 마약에 대해서, 한국에서는 지금 그 연예인들의 마약 문제가 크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일본 사정은 어떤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일본에서도 유명한 배우라든가 가수, 또 운동선수가 마약을 사용했다 혹은 갖고 있었다, 이런 것으로 체포, 검거된 사례가 꽤 있었습니다. 그 예를 들면 나가부치 츠요시, 굉장히 일본에서도 유명하고요. 한국에서도 유명했던 가수가 마약 소지 사용으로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에는 운동선수 중에서도 프로야구 선수였던 기요하라 가즈히로, 홈런을 오백 개 이상 친 그러한 선수가 마약을 히로뽕, 각성제 사용으로 체포되었습니다. 저도 기요하라 선수를 굉장히 많이 주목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어, 일본에서 말하는 그 고시엔 대회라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도 영웅이었고 오랫동안 일본 야구계의 영웅이었던 사람, 그리고 한국의 격투기 유도 선수로 유명한 추성훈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추성훈하고도 그 기요하라는 굉장히 사이가 좋은 그런 관계였기 때문에 충격이 아주 컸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에도 자니즈 삼소의 카툰이라는 굉장히 더 유명한 아이돌 그룹가 있습니다. 그 첫 멤버였던 다나카 코키라는 사람이 또 마약을 해가지고 체포됐습니다. 두 달 정도 전에 이 심이 끝났습니다. 실형 일 년으로 또 선고받았거든요. 또 이천십구 년에는 아주 유명한 사와지리 에리카라는 배우로 대단히 예쁜 외모이기 때문에 대단히 인기가 높았어요. 근데 이 사람도 합성 마약 엠디엠에이를 소지하고 있는 것이 발견되어서 구속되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야기한 기요하라 가즈히로 야구 선수라든가 사와지리 에리카는 일단 집행유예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여러 가지 연예 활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한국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한국은 한 번 마약에 걸리면 다시 연예계라든가 운동, 스포츠계에 복귀 자체가 어려운데요. 일본은 이러한 부분이 상당히 관대하다라고 오히려 비판받고 있기도 하고, 형으로 다 살았기 때문에 다시 활동을 시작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러한 의견들이 일본에서 대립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최근 십 년만 봐도 검거되는 사람들은 한 해에 만 사천 명 정도, 유명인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마약, 대마 이런 것을 사용하고 있다, 혹은 소지하고 있다. 아무래도 요새는요, 특히 젊은 사람들의 마약 사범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유는 역시 그 대마초를 흡입하거나 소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인데요. 이것은 그 세계적인 추세가 대마를 합법화하는 나라, 그리고 미국에서도 열두 개 주가 합법화했지 않습니까? 어, 그러한 영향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젊은이들 중에서는 대마는 몸에 해로운 것이 아니다 라든가요. 어, 이러한 잘못된 인식이 확산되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더 말씀드리면 어, 대마초는 소지하고 있으면 혹은 재배하거나 어, 혹은 거래하면 완전히 그 범죄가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흡입했다 혹은 주사 맞았다라든가 이 경우는 범죄가 되는 조항이라든가 법이 없는 거예요. 이게 맨 처음입니다. 다른 마약은 아닙니다. 다 사용해도 체포되고 어, 그 실형까지 선고받을 수가 있고요. 그러나 대마에 대해서는 일본은 상당히 약해요. 그래서 요새는 자민당을 중심으로 이것을 좀 바꿔야 된다라고 하여서 입법을 하겠다라고 법안이 나왔습니다. 일본 국회에서. 네, 그것은 내년 이천이십사 년 중에 대마는 사용해도 어, 이거 범죄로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그 방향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한국하고 다른 부분이죠. 한국은 그 마약이라고 하면 대마까지 포함해가지고 모두 이거 흡입하거나 주사 맞거나 다 범죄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일본은 대마만큼은 너무 느슨하게 관리를 해왔다.
지난 십 년간 매달 이십만 원씩 꼬박꼬박 보험 넣은 김호구 씨. 마흔 줄에 처음 병원 신세를 졌는데 과연 그 보장 금액은?
꼴랑 백만 원이요. 왜 이렇게 실망스러운 겁니까? 제가 뭘 잘못한 겁니까?
보험 손해보지 마세요. 최고의 전문가들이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보험으로 맞춤형 리모델링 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마이보험 체크하세요. 검색창에 마이보험 체크.
세계에서요, 마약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일본 시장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왜 선호하느냐? 마약의 값이 비싸요. 예를 들면 각성제, 히로폰이죠. 이것은 그 일본에서는 일 그램, 그 일본 엔으로는 육만 엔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은 그 한국의 두 배 정도의 값이라고 합니다. 동남아의 여섯 배 정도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 팔면 세계 마약 사범들이 굉장히 많이 수익을 얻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마약 카르텔라는 그러한 조직화가 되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또 대마 같은 것은 일본에서는요, 그 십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 그램당 육천 엔 정도. 또 보통 사람들은요, 대마는 밀매인한테 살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대학교에 가면 많이 얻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대마 이외에 다른 마약은 밀매인하고 거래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대마를 갖고 있다고 그래요. 그거는 또 영 점 이 그램, 영 점 삼 그램 정도를, 이것을 일본말로 완파케라고 그래요. 이천 엔, 삼천 엔 정도로 살 수가 있습니다. 너무 싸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무 쉽게 손에 쥐을 수가 있고 하니까 젊은 사람들이 상당히 지금 확산되고 있고요. 밥보다 각성제 달라, 이런 노동자들 꽤 많았다. 자살 특권 테러로 나가라 하기 전에 식사에는 반드시 뭔가 들어가 있었대요. 일단 한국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마약 사범이 거물이다 라고 하면 그것을 터뜨리는 타이밍을 노리고 있다. 정치적인 목적으로.